자, 이렇게 테스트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텐빈 채비를 사용함에 있어 어떤 것이 가장 이상적인 채비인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이렇게 집에서 낚싯대를 준비해서 과연 여러가지 경우에 어떻게 낚싯대에 그 어신이 전달되는지, 그리고 그 전달된 힘이 어떻게 반응되는지를 한번 실험을 통해서 확인해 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 채비는 낚싯대는 나중에 말씀을 드리고요. 이렇게 합사줄에 이 편대를, 수입한 편대죠. 일산은 요거를 연결하고 요렇게 바늘을 연결한 그런 일반적인 채비입니다. 그래서 과연 고기가 입질했을 때 과연 낚싯대에는 얼마만큼의 그 변화가 있으며 어신이 어떻게 전달되는지를 확인하고자 이 영상을 촬영을 합니다. 자, 여러분들 이 영상에서 틀림없이 우리가 알아야 될 부분 틀림없이 있을 거라고 저는 봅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직접 확인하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그 합사줄에 편대를 연결하고요. 그 다음에 추는 20호입니다. 20호 추를 달고 이렇게 낚시 그 깔치 바늘을 연결을 일반적으로 하죠. 이렇게 낚시를 합니다. 근데 자, 여기서 만약에 고기가 입질했을 때 낚싯대에 어떻게 전달되는지를 한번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0cm에서 이렇게 연결되고요. 그 다음에 가지칠 채비가 이렇게 돼가지고 바늘에 연결됩니다. 그러면 자, 3cm입니다. 지금 3cm 정도 되는데 여기서 3cm만 내려보겠습니다. 입질을 해가지고 자, 이렇게 왔을 때 낚싯대는 얼마만큼 있냐면 1.2, 3cm 정도의 힘이 낚싯대에 바로 전달됩니다. 자, 여기에 첫 번째 테스트 영상이고요. 5cm만큼 변화가 생기면 3cm에서 8cm죠. 그러면 5cm 변화가 생겼습니다. 그러면 위에 어떻게 변화가 생기냐면 2cm 정도 힘이 전달됩니다. 자, 그런데 생각보다 많이 낚싯대에 전달 안 되십니다. 왜 그러냐면 이 편대에서 힘을 받고 전달되기 때문에 그렇죠. 좀 더 내려보겠습니다. 그럼 한 10cm, 요거 그러면 한 7cm 정도의 변화가 생겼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냐? 3.5cm 정도의 변화가 생겼습니다. 그러니까 편대의 힘이 이제 여기서 다이렉트로, 이제부터는 다이렉트로 그 낚싯대 힘이 전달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7cm 정도의 움직임이 있을 때는, 그 다음 내려볼게요. 그래서 5cm를 내리면 한 8cm 정도가 변화가 생겼습니다. 요거는 뭐냐면 이제부터는 다이렉트로 그 어신이 낚싯대에 전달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그래서 결론적으로 무슨 말이냐면 어신이 한 2, 3cm만 와도 낚싯대에 어신이 전달된다. 바로 다이렉트로 어신이 전달된다는 얘기입니다. 요거는 무슨 말이냐면 고기가 입질이 오게 되면 바로 낚싯대에 전달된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좋은 점도 있지만은 나쁜 점도 있습니다. 나쁜 점이 뭐냐면 고기가 당겼을 때 이물감을 바로 느낀다. 그러니까 고기가 당겼을 때, 아, 이게 뭔가 자연스럽지 못한, 미끼가 자연스럽지 못한 어떤 현상이 바로 고기가 알아차린다는 뜻도 됩니다. 그래서 입질하는 순간, 아, 뭔가 걸렸다? 그러면 이건 미끼가 아니구나, 놔버린다는 얘기죠. 그래서 저는 이 편대, 일산 편대 이게 어떨 때는 좋지만은 어떨 때는 맞지 않다라고 판단을 하는 겁니다. 자, 두 번째 영상입니다. 아까보다는 조금 더 연질의 낚싯대를 연결했습니다. 밑에 편대라든가 봉돌이라든가 바늘은 똑같이 했습니다. 자, 기존 제로에 세팅하고 0cm에 세팅을 하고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바늘의 위치가 8cm 정도에 와 있습니다. 8cm 정도 와 있는데 한 3cm만 당겨 보겠습니다. 아까와 같이 똑같이 해서 1cm 정도 변했네. 1cm 정도. 5cm 이동했고요. 위에는 2cm 정도로 움직였습니다. 10cm 정도 이동해 보겠습니다. 자, 8cm 왔습니다. 그럼 위에 얼마나 움직이느냐면, 자, 얼추 한 6cm 정도, 5cm 정도의 위치 변화가 있었습니다. 5cm 넘어가면 바로 힘이 바로 낚싯대에 바로 전달됩니다. 5cm만. 고기가 물고 5cm만 당겨도 낚싯대에 바로 전달됩니다. 그러면 그때부터는 고기가 이물감을 느끼고 경계를 한다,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지금 이 같은 경우에는 22cm죠. 아주 고기가 극단적으로 표현했을 때는 고기가 물동안 편대만 펴져 가지고 어느 정도 고기가 물고 나면, 이렇게 물고 나면 그 다음에 낚싯대에 의신이 전달되는, 요게 가장 이상적이라고 저는 판단합니다. 요렇게 있다가 요 제로 상태에 있다가 고기가 물게 되면 고기가 이렇게 물고 들어가 어느 정도 되고 나면, 들어가고 나면 그 다음에 낚싯대에 힘 전달되는 거죠. 여기 가장 이상적이라고 봅니다. 우리가 찌낚시를 해도 찌가 완전히 들어가고 난 뒤에 챔질을 하지 않습니까? 그거와 똑같은 개념입니다. 고기가 물었는데 바로 힘 전달이 낚싯대에 오게 된다거나 물었는데 이물감이 생기면 깔치는 이 바늘을 놓아버리는 그런 현상이 저는 발생한다고 봅니다. 자, 그것을 테스트하는 영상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른 편대를 사용해서 한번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채비를 바꾸었습니다. 자, 편대를 그 일산 편대 말고 국산 편대, 이렇게 길이가 21cm 되는 이 편대를 체결했습니다. 똑같이 연결 방법 바늘과 낚싯대는 똑같은 걸 사용했습니다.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고기가 물 때 얼마만큼 변함이 있는지. 자, 여기서 6cm인데 5cm만 당겨 보겠습니다. 자, 6cm죠. 자, 제로. 여기 제로입니다. 거진 제로에 맞죠? 자, 0cm입니다. 자, 요거 보면 되겠죠? 자, 당깁니다. 5cm만 당겨 보겠습니다. 자, 5cm 당겼습니다. 여기 거진 5cm 왔습니다. 근데 낚싯대는 어떻게 변함인지 보겠습니다. 전혀 변함이 없습니다. 낚싯대에 전달되는 것은 순전히 이 편대 길이만으로 편대의 그 스프링 양만큼만, 스프링의 그 휘어진 양만큼만 내려왔습니다. 낚싯대에는 전혀 힘을 받지 않습니다. 미끼가 아주 자연스럽다는 얘기죠. 고기가 여기서 이만큼 5cm 정도까지도 물고 들어가도 이물감이 없다는 얘기입니다. 여기 굉장히 중요한 사실입니다. 그만큼 이물감 없이 고기가 먹이를 섭취할 수 있다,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10cm 한번 당겨 보겠습니다. 자, 10cm 왔습니다. 요거 10cm 변화 보겠습니다. 한 0.5cm 0.5cm 정도 변함이 있었습니다. 10cm, 0.5cm. 아주 미세하게 낚싯대에 어신이 전달된다는 얘기입니다. 또 그만큼 고기가 이물감 10cm 정도 당겨도 전혀 이물감 없이 고기 당긴다는 얘기입니다. 더 당겨 보겠습니다. 자, 15cm 당겼습니다. 15cm 당겼는데 보겠습니다. 이거 15cm 당겼습니다. 근데 낚싯대는 겨우 1.5cm 움직였습니다. 20cm 당기면 낚싯대 겨우 3cm, 겨우 3cm 정도 움직였습니다. 자, 그렇다면 쉽게 설명해서 이 편대는 그러니까 15cm 정도까지는 고기가 당겨도 그게 이물감 없이 고기가 당긴다는 얘기입니다. 그만큼 예민한 입질 왔을 때 낚싯대가 우리가 어신을 느끼고 챔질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고기가 먹이를 섭취할 수 있도록 그 시간을 주는 게 더 중요합니다. 깔치 같은 경우에. 그래서 우리 감성돔 낚시를 해도 어신이 오고 난 뒤에 충분히 고기가 먹이를 섭취하도록 기다리지 않습니까? 그거하고 똑같은 겁니다. 깔치는 더더욱 예민한 입질을 하기 때문에 이 편대 길이가 현재 나와 있는 21cm, 저는 요게 제일 좋다고 봅니다. 그래야만 고기가 이물감 없이 먹이를 섭취를 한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물론 이거보다 짧은 거 써도 되고 아까 일산 그 편대를 써도 되긴 됩니다. 하지만 입질이 예민할 때, 입질이 토독거리고 입질이 연속적으로 안 오고 시원한 입질이 안 올 때는 이 편대 길이가 긴, 그러니까 그 고기가 섭취할 수 있는 시간적 여유를 많이 주는 이 편대가 더 이상적인 채비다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요게 저 이론적인 상황일 수 있는데 이 부분도 낚시를 하면서 실제적으로 과연 이게 맞는지를 확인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돌조사입니다. 자, 제가 말씀드린 그 편대 요 21cm 바닥에서 입질을 하고 있는데 예상대로 제가 말씀드린 대로 그 상황 그대로입니다. 지금 또 떴는데 고기가 살짝 뜬다. 또 일제돌로입니다. 아이고, 완전 좀 느낌 오지요?
물었어요. 이런 거 알죠? 자, 여기가 물어요.